이천이십오 년 구월 십칠 일 기준 유엑스링크의 전반적인 시황과 최근 이슈, 그리고 향후 전망까지 차분하게 분석해 보겠습니다. 혹시 현재 보유하고 계시거나 신규 진입을 고려 중이신 분들은 이 영상 상단에 보이는 공일공 구구오구 육육일일로 별도로 문의를 남겨주시면 개별적인 타점이나 보다 정밀한 전략을 안내해 드릴 수 있습니다. 영상에서는 공개적으로 진입가나 손절가, 목표가를 콕 집어 말씀드리지는 않지만 흐름을 파악하는 데 있어 충분한 기준은 제공해 드리겠습니다. 현재 유엑스링크의 가격은 사백사십오 원 선에서 움직이고 있는 상황입니다. 최근 흐름을 보면 올해 초 천 원에 가까웠던 가격이 시간이 갈수록 점차 하락해 현재는 사백 원 초반대를 지키는 구조로 전개되고 있죠. 사월부터 유월까지는 급격한 하락이 이어졌고 이후 칠월과 팔월엔 다소 둔화된 형태로 박스권 흐름이 나타나고 있습니다. 특히 유월 이후엔 사백 원 초반대에서 바닥을 다지는 양상이 반복되고 있어 이 구간이 중장기적인 핵심 지지선으로 작용하고 있다는 해석이 가능합니다. 기술적으로 분석해보면 사백 원 부근은 이미 수차례 테스트된 가격대입니다. 여러 차례 음봉과 양봉이 교차하며 이 가격대에서 매수와 매도세가 팽팽하게 부딪히는 모습을 보였고 매수 체결량이 증가하는 구간도 다수 포착됐습니다. 반면 상단 저항선은 사백팔십 원에서 오백 원 사이로 보이며 이 가격대를 넘지 못하고 되밀리는 경우가 빈번하게 관찰되고 있죠. 당분간 이 박스권, 즉 사백 원 초반에서 사백팔십 원 사이의 횡보 흐름이 이어질 가능성이 높아 보이며 거래량의 변화가 추세 전환의 시그널이 될 것으로 보입니다. 가장 중요한 건 역시 거래량입니다. 현재 거래량은 평소 수준과 유사하거나 다소 낮은 편이며 뚜렷한 매집 세력의 유입도 확인되진 않습니다. 다만 거래량이 소폭 증가한 구간이 사백이십 원대 초중반과 사백사십 원 부근에 형성되어 있었기 때문에 이 구간에서 세력이 저점 매집에 나섰을 가능성을 배제하긴 어렵습니다. 세력의 누적 매집이 끝나는 시점부터 본격적인 반등이 나올 수 있다는 점 미리 염두에 두셔야 하겠습니다. 최근 이슈 측면에서는 몇 가지 주목할 만한 포인트가 있습니다. 먼저 유엑스링크는 단순한 소셜 토큰을 더넘어 DAO 기반 커뮤니티 플랫폼으로의 전환을 본격화하고 있습니다. 실제로 최근 testnet에서 DAO 거버넌스 투표 시스템이 시범적으로 운영되고 있으며 유저들이 직접 생태계 의사결정에 참여할 수 있는 구조를 실험 중이죠. 이 시스템은 향후 mainnet에 반영될 가능성이 높아 보이며 유엑스 토큰의 실사용 수요를 자극할 수 있는 요소로 작용할 수 있습니다. 또한 탈중앙화 신원 인증 프로젝트들과의 협업도 이어지고 있습니다. 이와 관련된 기술은 단순한 소셜 플랫폼을 넘어 케이와이씨 없는 참여 기반 디에이오를 구현하는 데 핵심적인 역할을 하게 될 가능성이 높습니다. 사용자 개개인의 활동과 평판이 신원 기반 엔에프티나 디아이디와 연결되는 방식이라면 실질적 참여 요인을 더욱 강화할 수 있게 되겠죠. 이는 유엑스링크 토큰의 가치에도 긍정적인 영향을 줄 수 있는 구조입니다.
다만 이러한 기술적 생태계적인 이슈가 실제 가격 반등으로 이어지기 위해서는 시장의 관심이 재유입돼야 합니다. 현재로선 디지털 자산 시장 전반이 조정기를 거치고 있는 상황이며 알트코인에 대한 자금 유입이 제한적인 만큼 당장의 큰 변동을 기대하긴 어렵습니다. 따라서 현 시점에서는 단기적인 급등보다는 하단 지지 테스트 이후 기술적 반등이 가능한가에 초점을 맞춰야 할 것입니다. 전망을 요약해보자면 단기적으로는 사백 원 초반의 지지선 유효 여부가 가장 중요합니다. 만약 이 구간이 무너진다면 심리적 지지선인 삼백팔십 원, 그리고 추가적으로 삼백오십 원대까지 열릴 수 있기 때문에 유의가 필요합니다. 반면 거래량 증가와 함께 사백팔십 원을 돌파하게 된다면 기술적 반등 구간으로 해석되며 오백이십 원에서 오백오십 원까지의 회복 가능성도 열려 있습니다. 다만 현재 시장 흐름을 고려했을 때는 무리한 추격 매수보다는 눌림 구간에서의 분할 접근이 더 바람직해 보입니다. 정확한 진입가, 손절가, 목표가 등 개별 타점은 영상 상단에 있는 번호 공일공 구구오구 육육일일로 문의 주시면 따로 안내해 드릴 수 있습니다. 단순히 참고만 하기엔 놓치기 아까운 흐름일 수 있으니 구체적인 전략이 필요하신 분들은 꼭 별도로 연락 주시길 바랍니다. 오늘 종목에 대한 설명 잘 들으셨죠? 종목 설명만큼이나 중요한 얘기를 하겠습니다. 여러분, 지금 이 영상을 보시는 순간부터 절대 한눈 팔지 마세요. 오늘 드릴 이야기는 단순한 홍보가 아닙니다. 여러분이 앞으로 코인 시장에서 어떻게 살아남고 어떻게 수익을 만들고 어떻게 계좌를 지켜나갈지를 결정짓는 아주 중요한 이야기입니다. 이건 그냥 들어두면 좋은 정보가 아니라 오늘 바로 행동으로 옮겨야 의미가 있는 정보입니다. 그리고 제가 장담하건대 지금 이 영상을 끝까지 보신 분과 그렇지 않은 분의 육 개월 후 결과는 달라져 있을 겁니다. 저는 하루 종일 그리고 삼백육십오 일 내내 여러분과 함께합니다. 녹화 영상을 틀어놓고 질문이 들어오면 나중에 확인하는 식이 아닙니다. 그 자리에서 바로 답변하고 상황을 분석하고 전략을 제시합니다. 이게 가능한 이유는 제가 직접 실시간으로 방송을 진행하기 때문입니다. 시장은 일 분 일 초가 중요합니다. 특히 코인 시장은 하루 이십사 시간, 주 칠 일, 공휴일도 없이 열려 있습니다. 단 오 분 만에 십 퍼센트 이상 움직이는 경우도 수두룩합니다. 그 순간을 놓치면 정말로 한 달 수익이 날아가 버릴 수 있습니다. 저는 그 순간에 여러분과 함께 있습니다. 그리고 중요한 건 구독자 한정, 백 퍼센트 무료라는 겁니다. 무료라고 하면 의심부터 하는 분들이 있습니다. 무료라더니 나중에 유료 전환시키는 거 아니냐? 결국 결제 링크 던질 거 아니냐? 하지만 저는 다르게 접근합니다. 제 목표는 먼저 결과로 신뢰를 만드는 것입니다. 여러분이 제 전략과 정보를 통해 실제로 수익을 경험하게 되면 그게 곧 저의 명함이 됩니다. 그래서 처음부터 무리하게 비용을 요구하지 않습니다. 이건 제 방식이고 이 방식 덕분에 저는 이미 수많은 분들과 함께하고 있습니다. 저는 매일 하루도 빠짐없이 급등 가능성이 높은 코인을 발굴해서 추천드립니다. 왜 이렇게까지 하냐고요? 이유는 단순합니다. 시장은 멈추지 않기 때문입니다. 주식시장은 장이 끝나면 하루를 쉴 수 있지만 코인 시장은 전 세계가 동시에 움직입니다.
여러분이 잠든 사이 혹은 주말에 쉬는 사이에도 가격은 요동칩니다. 그때 기회를 잡는 사람과 놓치는 사람의 차이가 결국 자산의 차이가 됩니다. 저는 쉬지 않고 시장을 보고 그 안에서 기회를 찾아냅니다. 그리고 그 기회를 여러분이 받을 수 있도록 매일 공유합니다. 그냥 이 코인 사세요 하고 끝나면 의미가 없, 없습니다. 그래서 저는 매매 전략까지 함께 제공합니다. 이 매매 전략은 단순한 방향 제시가 아니라 실제 매수와 매도의 구체적인 타이밍, 손절 라인, 목표 수익 구간까지 포함합니다. 예를 들어 이 구간에서 삼십 퍼센트 매수, 이 가격대에서 추가 사십 퍼센트 매수, 여기서 오십 퍼센트 매도, 나머지는 목표가까지 보유, 이렇게 시나리오를 짜드립니다. 초보자분들도 그대로 따라 하기만 하면 되도록 설계되어 있습니다. 복잡한 차트 공부, 뉴스 해석, 경제지표 분석 같은 건 제가 대신합니다. 그리고 여기서 끝이 아닙니다. 코인을 하다 보면 계획대로만 흘러가지 않는 경우가 많습니다. 갑자기 호재 뉴스가 뜨거나 반대로 악재가 터질 수 있죠. 이럴 때 대응하지 못하면 순식간에 손실로 이어집니다. 그래서 제가 제공하는 게 바로 실시간 종목 대응입니다. 여러분이 매수한 코인이 급락 조짐을 보이면 즉시 대응 지침을 드립니다. 반대로 단기 급등 신호가 잡히면 그 자리에서 매도 타이밍을 알려드립니다. 이런 대응이 없으면 시장의 변동성에 휘말려서 계좌가 출렁입니다. 참여 방법은 아주 간단합니다. 휴대폰에서 문자 보내기를 켜고 급등이라고 입력한 뒤 공일공 구구오구 육육일일 번호로 전송하시면 됩니다. 이 문자 하나로 제 시스템에 자동 등록이 되고 그 즉시 안내를 받게 됩니다. 정말 쉽죠? 하지만 여기서 중요한 건 이 번호를 저장해 두는 겁니다. 오늘은 기억하더라도 내일이 되면 잊을 수 있습니다. 바로 저장하고 바로 문자 보내놓으세요. 그래야 오늘부터 전략을 받을 수 있습니다. 저와의 연결은 문자뿐만 아니라 카카오톡과 텔레그램 채널로도 이어집니다. 카카오톡에서는 빠른 속보와 간단한 전략을, 텔레그램에서는 차트 분석과 자료, 동영상을 한 번에 받아볼 수 있습니다. 두 가지 채널을 함께 사용하면 정보의 공백이 없습니다. 제가 이렇게까지 자신 있게 말할 수 있는 이유는 이미 수많은 사례가 있기 때문입니다. 어떤 분은 저와 시작한 지 약 사 주 만에 원금을 회복했습니다. 어떤 분은 직장인이라 장시간 차트를 볼 수 없었는데 제 알림만 따라 하다가 한 달 만에 두 자릿수 수익을 냈습니다. 이런 사례들은 하루에도 계속 나오고 있습니다. 하지만 중요한 건 모든 사람이 다 받을 수 없다는 겁니다. 제 시스템 특성상 너무 많은 인원이 몰리면 실시간 대응의 질이 떨어집니다. 그래서 인원 제한이 있고 이 제한 때문에 구독자 한정이라는 조건이 붙는 겁니다. 여러분, 지금 스스로에게 질문해 보세요. 내가 혼자서 매매할 때 과연 안정적인 수익을 내고 있는가? 아니면 감에 의존하거나 유튜브에서 들은 정보, 카페 글, 친구 말에 휘둘리며 매매하고 있는가? 만약 후자라면 그건 투자라기보다 도박에 가깝습니다. 저는 그런 위험한 매매에서 벗어나게 해드릴 겁니다. 그리고 그 시작은 아주 단순합니다. 문자 급등, 전송 하나면 됩니다. 코인 시장은 기다려주지 않습니다. 기회는 한 번 왔다가 바로 사라집니다. 그 순간을 잡는 건 준비된 사람의 몫입니다.
준비되지 않은 사람은 늘 똑같이 말합니다. 아, 그때 살걸. 저는 여러분이 그 말을 하지 않게 해드립니다. 다시 한번 정리합니다. 삼백육십오 일 급등코인 추천, 매매 전략 무료 제공, 실시간 종목 대응. 참여 방법은 문자 급등 전송, 번호는 공일공 구구오구 육육일일. 그리고 카카오톡과 텔레그램 아이디는 코인 육육일일. 이건 선택이 아니라 기회입니다. 기회는 잡는 사람이 가져갑니다. 저는 이미 내일부터 여러분과 함께 수익을 확인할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여러분이 결심하는 순간 그날이 바로 여러분의 투자 전환점이 됩니다. 지금 바로 시작하세요. 지금이 아니면 또 다른 사람의 수익 이야기를 부러운 눈으로 보게 될지도 모릅니다. 하지만 오늘 이 자리에서 결정하면 그 이야기는 여러분의 이야기가 됩니다.